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겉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갔다가 그 성을 지나 나오니 수많은 무리들이 인산인해로 예수님을 따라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대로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는 날 때부터 장님된 디매오의 아들 거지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장님이 된 것도 가련한데 또 거린이 되어서 길거리에서 호구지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하루 구걸한다는 것 얼마나 고달프고 괴로운 신세이겠습니까? 근데 평소에는 별로 많은 사람이 여리고성을 지나가지 않은데 그날따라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웬 좋은 경사스러운 날이냐 싶어서 이 바디매오는 가는 사람마다 손을 내밀고 적선 한 푼 해주십시오, 적선 한 푼 해주십시오. 그래서 돈을 구걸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마음속에 번쩍 생각이 나는 것은 도대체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여리고성 문을 지나간 적이 없는데 오늘 웬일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지나갈까? 이거 보통 일이 아니로다. 그래서 그런 지나가는 사람 한 사람을 자꾸 물었습니다. 여보십시오, 오늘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떼를 지어 여리고를 지나나갑니까? 그때 그 사람 하는 말이, 이 사람 자네 알지 못하나 나사렛 사람 예수께서 여리고를 들어왔다가 지나가신다. 그 말을 듣자 이 거지 바디매오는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왜냐하면 거지 바디매오는 이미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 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오셔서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문둥이를 깨끗이 하시고 장님을 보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뜨게 하시며 귀신을 내어 쫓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벌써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님에다가 거지된 그가 나사렛 예수를 찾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웬일인지 자기가 있는 그 앞을 예수께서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 천재일우의 기회를 잃어버릴 소냐, 그냥 그만 구걸하는 것 다 집어치워버렸습니다. 구걸하던 그릇도 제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걸어가는 방향을 향해서 일어나서 고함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냥 고함고함을 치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귀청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 귀를 막고 와서 쥐어 박으면서 말했습니다. 야, 이 녀석아, 잠잠해라, 잠잠해. 이 세상에는 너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다. 시끄러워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떠밀어버렸습니다. 그래도 그 다음 다시 일어난 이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또 고함을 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이 꾸짖고 욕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꾸짖든 욕을 하든 아랑곳 없이 그런 이 기회를 잃어버릴 수 없다고 목숨을 다하여 전 목청을 다하여 전 힘을 다하여 부르짖고 외치고 뛰고 굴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참 가다가 발걸음을 멈추시고 뒤를 돌아보시면서 저 사람을 내게로 부르라. 그렇게 말씀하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이 말씀, 이 사람아, 예수님께서 너를 부르신다. 이제 너희 마음속에 평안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오라. 나는 이 장면에서 뚜렷이 하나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지나갈 때 그 천재 일우의 기회를 만난 디매오의 아들 거지 바디매오라도 그가 복음을 듣고 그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치고 살릴 수 있다는 신념을 오랫도록 가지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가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기회에 목숨을 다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주님께서는 가는 발걸음을 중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눈 뜰 것이 필요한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 곁을 그냥 지나치고 가셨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너희가 없는 것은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하지 않고는 주께서 응답하지 않는다는 법칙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이 거지 바디매오가 구하기 전에는 주님께서 그 앞을 지나가십니다만 주께서 조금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지나가셨습니다. 그러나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신 줄 알고 목숨을 다하여 외치고 부르짖을 때 예수님께서는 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섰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예수님께서 내 사정 다 알고 계시는데 뭘 외치고 부르짖을 필요가 있는가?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나 하늘나라의 법칙은 주님께서 알아서 해주는 법칙이 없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부르짖고 외치지 아니하고는 주님께서는 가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는 발걸음을 멈추는지 안 멈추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요새는 더구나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시는데 내가 외치고 부르짖고 몸부림을 치는 것을 주님께서 어떻게 알아요? 내가 철야 기도를 하고 금식하며 부르짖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예수님께서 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을 때는 여기에 말한 대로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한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과 내 마음 가운데 갑자기 넘치는 성령의 안심이 다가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시기 전에는 마음에 불안하고 초조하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내 마음을 짓누르고 그래서 염려와 초조와 불안 가운데 주님께 부르셨는데 주님께서 가는 발걸음을 멈추시고 여러분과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가 되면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속에 와서 안심하고 일어나라! 주께서 너를 부르신다! 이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넘치는 평안과 안심과 확신이 다가오면 그때는 주님께서 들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안심이 다가오기 전까지는 부르짖어야 돼요. 고요하고 잠잠하고 점잖하면 들어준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철야하며 금식하고 부르짖어 외칠 때 사람들이 믿어도 별나게 믿는다, 돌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만일 거지 바디매오가 점잖하게 믿었더라면 그는 지금도 땅속에 거지 장님으로 드러누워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데는 여러분 점잖한 것이 없습니다. 우는 아기 젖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이것은 주님이 직접 말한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근질린 것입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외치고. 그러면 반드시 주님은 오늘날에도 가는 발걸음을 멈추시고 여러분을 향해서 안심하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마음속에 안심이 파도같이 쳐오고 마음의 평안이 바닷물같이 넘쳐 출렁일 때 그때는 이제 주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둘째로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이제 주께서 부르시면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이냐. 성경은 보니까 소경이 겉옷을 내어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좋은 교훈이 있습니다. 이 소경 바디매오가 겉옷을 내어 던져버렸다는 것은 이미 심장한 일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법으로서는 소경이 입는 특별한 옷이 있었습니다. 그 소경이 입는 특별한 옷을 입고 있으면 모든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소경이고 마땅히 사람들에게 동냥을 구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서 동냥을 주었습니다. 그 옷을 입고 있지 아니하면 동냥을 마음대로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게 정부에서 특별히 소경 거지들이 입고서 동냥을 받을 수 있는 옷을 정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경 바디매오에게는 이 옷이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런 그 겉옷 하나를 가지고서, 자 보세요. 잘 잘 때는 이불로서 덮습니다. 그 다음에 비가 오기나 눈이 오면 머리에 덮었습니다. 그 다음에 손님이 오면 예복으로 입습니다. 그리고 구걸하러 나가면 더구나 그 옷이 자기의 직장이기 때문에 그 옷을 반드시 두드러지게 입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디매오에게는 이 옷 하나가 예복도 되고 담요도 되고 직장도 되고 온갖 것이 다 되는데, 그가 예수께 부르짖은 결과 주님께서 안심하고 일어나 오라고 하자말자 그런 그 겉옷을 벗어가지고서 그대로 잘 개가지고서 눈이 안 났거들랑 돌아와서 입어야지. 여보시오, 이 옷 좀 잘 봐주세요. 그리고 나 갔다 올게요. 그리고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할 때 바디매오는 알았습니다. 내가 예수께로 나아가면 원한에 서린 이 거지 장님의 신세를 다시는 걸머지지 않고 살게 된다. 내가 왜 다시 장님으로 남겠는가? 내가 왜 다시 거지로 남겠는가? 주님께서 나에게 오라고 하셨으니 나는 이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게 된다. 바디매오의 마음속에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건 없을지라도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바라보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이미 얻었기 때문에 그런 야 원한에 서린 이 교도사 이 시간으로부터 너와 나와는 영원히 이별이다. 그러므로 겉옷을 벗어가지고서 내가 이 겉옷을 입고 예수 앞에 설 수는 없다. 이 겉옷은 거지의 상징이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가지고는 주 앞에 설 수 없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눈이 났고 장님 신세를 면하고 거지 신세를 면한 것으로 나는 알고 이 이복은 다시 찾지 않겠다. 잘 가라.
그래서 그는 이복을 내어 던져버리고 예수께로 왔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주께 부르시어서 주의 응답의 평안이 마음속에 오면은 여러분과 나도 벗어 던져야 될 거지 장님 이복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 나는 죄인이다, 나는 못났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패배자다 하는 이 부정적인 생각이 거지 바디매오의 이복같이 나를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이 마음속에 정죄의식, 죄의식, 이 패배의식, 부정적인 생각을 벗어서 내어 던져버리고 주님께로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손단데 와 있던데, 회개라는 그 원어의 맛, 원어의 의미는 너의 생각의 방향을 바꾸라, 그 말인 것입니다. 메타노이아. 이러기 때문에 주님께 나올 때 우리 거지 소경 같은 이 냄새나는 죄책과 정죄의식과 패배의식의 생각을 벗어서 내가 던져버리고 나는 이제부터 주 안에서 승리하고 축복받고 그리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병들어서 오래 고생하면서 치료받기를 사모하고 원해서 기도하다가 마음의 평안이 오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이렇게 덮여있는 질병과 연약의식, 나는 병자다, 나는 불치의 병에 들렸다, 나는 얼마 살지 못하고 죽는다, 이러한 생각일랑 완전히 벗어서 말아서 던져버리고 나는 예수께서 부르셨고 내 마음속에 평안과 확신이 와시니 이제 나는 낫다, 병자 아니다. 이 병의 냄새나는 거지 옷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물러가라. 할렐루야. 오늘 내 이 우도씨 고생 많이 합니다. 먼저 마음속에 병의 그 냄새나는 옷을 찢어서 던져버리고 난 다음 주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치료가 마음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 아닙니다. 가난한 생활, 저주의 생활 보십시오. 여러분, 가난하고 저주로운 삶을 사는 것이 운명이요 팔자라고 생각하면 큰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가난과 저주의 생활은 정상적인 생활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생활입니다. 비정상적인 생활은 오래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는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지었을 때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실과로 꽉 채우고 그곳에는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는 진선미의 세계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저주와 가난이 다가오게 된 것은 우리 조상의 반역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낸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가시관을 머리에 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저주의 가시를 제거해버린 것입니다. 또 예수께서 저주를 받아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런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래서 예수님은 이중으로 가시관을 쓰심으로 저주의 십자가에 매어 달림으로 여러분과 나의 저주를 모두 다 속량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정상적인 가난과 저주의 노예가 되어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주를 믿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마음속에 확신을 주시면, 축복의 확신을 주시면 여러분과 나의 생각 속에 오랫동안 나는 못 산다, 나는 가난하다, 나는 없다, 나는 헐벗고 굶주린다, 나는 실패자다, 나는 패배자라는 이 거지 바디매오의 겉옷을 벗어가지고서 이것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두지 말고, 아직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건 없어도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저주 가지고서 주님께 나가지 말고 이 원한에 서린 가난과 저주야, 낭패와 실망아, 나는 이제 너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께서 일어나 오라 안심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나의 생각에서부터 이 옷을 벗어 던져버린다. 이 옷아 잘 가거라.
이래서 여러분과 나의 생각 속에서 이 저주의 옷을 벗어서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이 거지 바디매오에서 크게 감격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예수께서 몸 물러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 다음에 소경이 그 옷을 내어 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로 나오거늘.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먼저 치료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옵니다. 거지 바디매오는 자기의 마음에 치료받은 그 상황이 거지 옷을 벗어서 내어 던진 것처럼 여러분과 내가 기도하고 난 다음 마음에 주님의 평안이 오면 여러분과 내 마음의 생각의 거지 옷을 벗어서 던져버리자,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미 벌써 용서받고 의롭게 되었으며 마음속에 이미 치료받은 것을 받아들이며 마음속에 저주와 가난과 낭패에서 해방된 것을 받아들여서 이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눈에 그려보며 이것을 입으로 시인하며 이 거지 옷을 벗어서 던져버리고 주님께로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거지 바디매오에게 배울 것이 있습니다. 이 거지 바디매오는 그 옷을 내어 던져버리고 주님께로 나아갈 때 즉시로 눈이 밝아지고 거지 신세가 부자 신세로 변화된 것은 아닙니다. 그와 예수님 간에는 거리가 있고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벌써 저 멀찌감치 서서 기다립니다. 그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데는 지금 아직 장님입니다. 장님의 옷은 벗어 던지고 거지 옷은 던져버렸지만은 이제 아직까지는 거지요, 아직까지는 장님인 신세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없는 것을 있는 것까지 받아들인 그는 믿음으로서 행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와 예수님과의 상계가 아직 거리가 있으니까 그는 뛰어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방향을 향해서 그는 두 손을 들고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눈은 보이지 않습니다. 앞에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제는 믿음의 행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눈 감고 손 내밀고 열 발자국만 걸어보십시오. 천길 만길 벼랑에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생깁니다. 그것이 믿음의 행진인 것입니다. 바디매오에게는 이 믿음의 행진이 필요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가 믿음의 행진하고 오는데 덥석 가서 붙잡아주지 않으셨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믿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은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거 없어도 주님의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인내를 하고 걸어가는 믿음의 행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낙제를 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마음에 평안이 왔는데 성령께서 안심하고 일어나라는 것을 들었고 나도 이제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생각하고 모든 부정적인 것 다 벗어서 던져버렸는데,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는데, 그리고 한 달이 지났는데 왜 아직까지 아무 표적이 나타나지 않은 것 보니까 나는 버림받았구나, 나는 아직 응답이 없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생활 속에는 믿었으면 믿음을 시험해보는 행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아무 사람도 여러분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눈 감고 걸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 하나만 부여잡고 서란 북풍이 불어와도 모든 사람이 조소해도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생각하고 보고 말하면서 여러분은 걸어가는 것입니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한 시간 두 시간이 지날 때마다 여러분은 예수께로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인 줄 알자 어느 순간에 여러분은 예수님 앞에 들컥서게 되고 주님께서는 말씀했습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것은 예수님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거지 바디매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가 주의 말씀을 들어서 그의 마음속에 생기는 믿음을 그는 산 믿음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아무리 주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마음속에 믿습니다로 해도 이것이 행동으로 구체화되지 않는 이상 그것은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믿음이지 살아있는 믿음은 아닌 것입니다. 나는 주님이 나를 구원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주일 교회에 나와서 주를 예배하고 찬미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들어갈 때 내 믿은 대로 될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축복을 해주신 줄 믿습니다고 아무리 말하더라도 여러분께서 십일조를 또 헌물을 주님께 믿음의 씨앗으로 심고 주여 믿습니다로 행진해 나갈 때 여러분의 믿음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날 때 주님은 내 믿은 대로 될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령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철야해가며 혹은 기도원에 가서 부르짖으며 시간 내어서 은혜 달라고 그 믿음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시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난 다음 내 믿음대로 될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마음속에 이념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죠. 그 믿음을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도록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보이지 않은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지는 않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 나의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서 구체적으로 보여야 그게 산 믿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씀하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몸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그의 거지 겉옷을 벗어서 내어 던져버린 행함을 할 뿐 아니라 일어나 예수께서 기다리는 것을 향해서 믿음의 행진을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의 구체적인 모습을 행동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게 감동을 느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만히 서서 그 믿음이 눈으로 보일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확실하게 믿음으로 나타나자 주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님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즉시로 성경은 말하기를 그가 눈을 뜨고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쫓으니라. 이제는 구걸도 여리고의 성문 밖도 그 거지 이복도 그에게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그는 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운명이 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수는 하나의 이상이나 하나의 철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과 만나서 여러분의 영혼 속에 변화가 안 다가올 수 없고 마음에 변화가 안 다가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육체와 생활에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 변화가 다가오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아직까지 완전한 믿음에 도달하지 못한 것입니다. 거지 바디매오와 같이 우리는 어둡고 캄캄하고 절망이고 서럽고 괴롭던 것을 뒤로 던져버리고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 행진하게 될 때 여러분과 나는 진실로 목자 없는 양같이 허덕이다가 목자를 발견하고 그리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내 잔이 넘치나이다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여러분과 이 시간에 같이 계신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디매오의 아들 거지 바디매오의 운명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흑암에서 광명으로, 거지에서 정상적인 삶으로, 멸시와 천대의 삶에서 존경과 안도의 삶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도 예수를 만나고 변화될 수 있도록 오늘 성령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날씨도 춥고 이 먼 여의도까지 오늘 찾아온 성도들은 그들이 믿음의 행진을 하고 찾아와사옵나이다. 그들의 믿음이 행동화되고 구체화된 사람들이오니 우리 아버지 오늘 저녁에 내 믿은 대로 될지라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고 하셨사온데, 우리 아버지, 우리는 부르짖는 성도되고 마음속에 안심하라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안심과 평안이 다가오거든 모든 과거를 벗어 던져버리고 믿음의 새 출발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성령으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